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베트남어 강사 히엔이라고 합니다. Xin chào mọi người, tôi là Hiền, giáo viên dạy tiếng Việt. 오늘은 베트남어 자주 사용 표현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강에서는 베트남 식당에서 자주 사용 표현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저는 간단하고 쉽게 공부할 수 있도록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첫 문장은 저기요. 저기요는 한국에서는 저기요는 누구나한테 다 부를 수 있는데, 직원한테 부를 수 있는데 베트남에서는 저기요 em의 뜻만 아닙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네, 첫 번째는 em ơi는 em ơi 무슨 뜻이에요? Em ơi는 동생아라고 합니다. 동생아, em ơi, 동생은 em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베트남 식당에서 em ơi 부르면은 em ơi 동생아 부릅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분은 나이가 좀 많이 있으면은, 네, 나이가 많이 있으면은 chị ơi 불어야 되죠. 네, chị ơi 그때는 저기요, chị ơi 의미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분은 남자이고 나이가 좀 많이 있으면은 오빠 아니면 형이면은 anh ơi 불어야 돼요. Anh ơi, anh ơi. 네, 또는 그분은 나이가 더 많이 있으면은 많이 고모처럼 아니면 아저씨처럼 어떻게 불어요? Cô ơi, cô ơi. 그때 저기요는 cô ơi 의미합니다. 그리고 아저씨는 chú ơi, chú ơi 불어야 돼요. 다시 cô ơi, chú ơi. 네, 또는 그분은 사장님은 베트남 식당에서는 다 보통은 가족 맛집이면은 다 가족, 그 직원은 다 가족이라서 그래서 만약에 그 사장님은 할머니 할아버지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할아버지 부르고 싶으면은 어떻게 불어요? Em ơi 하면 안 돼요. 네, 기억해 주세요. Em ơi 하면 안 돼요. 그래서 ông ơi. 그래서 ông ơi는 할아버지, 할아버지 부를 때입니다. 할머니는요? Bà ơi, bà ơi, bà ơi, bà ơi, ông ơi. 다시 동생은 em ơi, 언니는 chị ơi, 오빠는 anh ơi.
아저씨는 chú ơi, 아줌마들을 cô ơi, 다시 ông ơi, bà ơi. 잘하셨습니다. 네, 두 번째는 뭐지? 주문할 때 그냥 이 음식을 주세요. 이거, 이거, 이거 주세요는 그런데 베트남어를 cái này, cái này, cái này, cho tôi cái này 아닙니다. 음식은 món ăn 뜻입니다. 그래서 주문할 때 cho tôi, cho tôi 뭐뭐 주세요 뜻이죠. Cho tôi 플러스 이름 음식에 불어주세요. 첫 번째는 cho tôi món này. 이 음식을 주세요. Cho tôi món này. Cho tôi cái này 안 돼요. 자연스럽지 않아요? 네, cho tôi món này. 네, 주문할 때 cho tôi món này. 네, 그 다음에는 음료수 주문할 때 음료수는 첫 번째는 한국 사람들을 자주 마시는 거 맥주, 소주, 그리고 콜라, 그쵸? 그래서 첫 번째는 소주 아니면 술 드시면은 어떻게 부르세요? 네, 첫 번째는 술은 병이죠. 술은 병, 소주 한 병, 두 병 주세요. 그래서 một cái rượu, một rượu 아니에요. 그래서 cho tôi một chai rượu, cho tôi một chai rượu 아니면 cho tôi một chai bia. 맥주 한 병 주세요 의미합니다. Cho tôi một cái bia 하면 안 돼요. 맥주 한 개 주세요는 한국어 뜻인데 베트남어를 cho tôi một chai rượu, cho tôi một chai bia. 근데 캔, 코카콜라는 한 캔 주세요. 캔은 cho tôi một lon coca, cho tôi hai lon coca, lon coca. 그래서 종별사는 병은 chai, chai bia, chai rượu. 코카콜라는 lon coca, lon coca. 네, 마지막으로 우리가 계산할 때는 em ơi tính tiền, 그쵸? 맞아요. 자연스럽게 말하면은 em ơi만 아니라 만약에 그분은 처음부터는 부를 때 그분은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는 불어야 되죠. 네, em ơi, chị ơi, Anh ơi, bà ơi, ông ơi, cô ơi, chú ơi, tính tiền, đúng không ạ? 그렇게 말해야 됩니다. 네, tính tiền 할 때는 뭐지 카드로 계산하나요? 아니면 현금으로 계산하나요? 그런 표현을 어떻게 말할 수 있으세요? 첫 번째는 có thanh toán, anh chị thanh toán bằng thẻ hay tiền mặt ạ? 네, 그 친구는 그렇게 물어볼게요. Anh chị thanh toán bằng thẻ hay tiền mặt ạ? 네, thẻ는 카드, còn tiền mặt는 현금. 네, 만약에 저는 현금으로 계산합니다. 네, thì nói thế nào? 어떻게 말할 수 있어요? Tôi sẽ thanh toán bằng tiền mặt. 뭐뭐로 으로는 bằng라고 합니다. 네, 또는 tôi sẽ thanh toán bằng thẻ. 카드로 계산할 겁니다. 할게요. 네, tôi sẽ thanh toán bằng thẻ 아니면 tôi sẽ thanh toán bằng tiền. 그렇게 잘 사용해 주시면은 좋습니다. 네, 여기까지 마칩니다. 식당에서는 자주 사용할 표현들을 잘 듣고 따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베트남에 만약에 맛집에 가시면은 그분들에게 잘 그 표현들을 잘 사용해야 됩니다. 네, 만약에 베트남어를 궁금하는 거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는 시간이 있으면은 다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베트남어 히엔쌤 뜨거운 베트남어 채널을 구독해주고 좋아해 주시면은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Tạm biệt mọi người.